네, merhaba. Can I get a that tram card?
You card.
Uh, limited card.
Yes. Ticket.
아, how much is it?
You four,
Sorry.
two. You
아, twenty. 아, twenty. Tamam. 지금 출근 시간대라 그런지 다들 많이 바쁘시네요. 제가 비켜드려야죠.
tickets.
티켓.
Yes.
어. Charging.
Yes. One, two, three, four.
어, one, one, one.
One.
Yes, one. 네? 아, 깜짝이야.
Okay.
어, 테, 아, teşekkür ederim.
One ticket. Yeah.
아씨, 뭐라는지 모르겠어. 하나 더.
yüz T L.
이건 찍어보면 되나?
Kredi kartıyla.
아, 육 점 오 리라 있다는 것 같은데? 삼 점 오. 아, 한 번치를 해주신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어, 이해됐어. 어. 아, sorry. One, one more please, one more. One more.
Two tickets.
응, two ticket. 어, teşekkür ederim.
Rica ederim.
야, 이제 방향이 문제인데, 방향이 어디 걸 타고 가야 되지? 저건가? 저 좀 도와주실 분. 아, 입구가, 아, 입구 저긴다. 아, 아따, 어렵네, 어려워. 아, excuse me, sir. Erciyes University.
Evet.
Here.
Karşı.
아, teşekkür ederim. 반대였네. Excuse me. 어, Erciyes University? No. Tram one. Tram two. two, two. 아, teşekkür ederim. 네, 안녕하세요. Günaydın. 유비라입니다. 여기는 튀르키예 카이세리라는 도시입니다. 오늘은 이제 슬비랑 다인이의 대학교죠. 이제 Erciyes University의 한국어학과를 좀 영상에 담아보기 위해서 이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오, 대학교다.
Erciyes Üniversitesi.
오, 신기하다. 오, 대학교 진짜 크네요. 아, 저게 입구구나. Erciyes University. 뭐 어디로 가야 돼? 동양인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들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네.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여기 튀르키예는 땅이 커서 그런지 대학교가 이렇게 평지에 있는데 이건 진짜 부럽다. 너무 낭만 있다 이런데. 여기가 대학교 입구인 것 같습니다. Erciyes University. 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엘지에스 대학교 한국어학과 이 학번 유맥주라고 합니다. <laughs> 이야, 뭐 총장님이신가? 네. 안녕하세요. Merhaba.
잘 지냈어?
<laughs> 오랜만.
안녕.
음.
음, 가자.
오랜만이다. 어. <laughs> 아니, 학교 공부하러 가는데 이러고 가세요?
어, 멋있지?
<laughs> 어, 잘 꾸몄네. 야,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야, 나도, 나도 부끄러운데?
어,
<laughs> 어디야, 여기야?
아니?
와, 나 힘들어. 너가 좀 들어라. 팔 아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엘지대학교 항공문학과를 좀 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야?
어,
나 뭐 출입 가능해?
가능하겠지?
야, 여기 내 카이세리까지 왔는데 이거 출입 안 되면 레전.
에, 알지. 아, 좀 내려서 물 좀 사올까? 나 지금 목말라가지고 물.
어? 아, 물? 가세요? 야, 이 터키 대학생들 상당히 많네.
이거 이거.
이거 먹으라고?
시원하고.
학식 어디서 먹어?
아, 좀 거기도 좀 걸어가야 돼.
걸어가야 돼? Oh my god. 네.
하나
한국이랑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Thank you. <laughs> Güle güle.
귀엽대.
뭐라고?
나한테 귀엽대.
너한테?
너한테.
나한테 귀엽다고?
어, 어.
남자애가? <laughs> B block.
너를 그냥 신입생이라고 하면
신입생? 뭐야, 아직 방법이 없는 거야?
있겠지? 있어, 있어.
여긴가요?
응.
김소월 시인 여기 있으시고. 어, 대박이다. 그리워. 남욱. 우정. 여기 강의실이야?
여기 삼 학년, 이 학년, 이 학년.
그니까 이, 이랑 아, 너 지금 이 학년이구나?
작년에 여기였다가 지금 여기 있어.
아, 여기 구월 학기제지?
어.
아, 맞다, 맞다.
어, 오늘 학식이 맛 없는 거야.
어. 학식이 맛이 없다고?
어, 맛이 없고 오리라거든?
어. 오리라야?
어, 학생에게 오리란데, 야, 한국이라 치면 한국도 뭐 삼천 원 막 그러잖아.
야, 진짜 싸다. 아, 그치. 삼천 원 뭐 그렇게 한.
똑같아. 여기가 더 비싸다고 생각해, 나는. 우리 돈으로 벌면은.
아, 그래? 아.
그래서 오늘은 뭐 입지 볼까?
아, 그 있어?
볼 수 있어.
식단이 있어? 아, 나는 그래도 한번 먹어봐야 된다 생각해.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저 코레 돼 있네. 응, 코레. 뭐 뒤에 건 모르겠고요. 어, 터키 대학교 강의실? 좋은데? 야, 여기도 의자가 일체형이네. 이거, 이거. 강의실 되게 쾌적하고 좋네요. 다만 아쉬운 건 어, 의자가 일체형이다.
응.
과에 그 남녀 성비가 어떻게 돼?
어, 남자는 세 명 있나? 다 여자야.
남, 남자 세 명이라고? 아, 이거 약간 좀,
다 그만뒀어, 근데 못하니까.
아, 못하고 어려우니까 그만뒀구나.
어려우니까. 아이돌 좋아하고 그것 때문에 온 사람 너무 많아.
아이돌 좋아해서 온 사람이 많다고? 아, 이거는 조금 공, 공부하면서 많이 어려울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어, 그치. 그래서 점수가 너무 낮아, 다.
점수가 안 나오는구나.
이게 있더라.
근데 내가 청강을 하는 거를
그치.
아직 말씀 안 드렸어?
근데 괜찮아.
그, 그거 이제 교수님께 말씀드리고 순서가 있으니까.
그냥 상관없어. 내가 교수님의 친구들, 어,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아, 그래? 아, 그- 그러니까 그래도 나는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어. 야, 학식 줄이 뭐 어디까지 있는 거야? 저도 먹을 수 있죠?
먹을 수 있죠. 내가 다 해결할게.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사는 거야, 여기가?
아니, 카드 충전.
Teşekkürler.
와, 아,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야, 메론 왜 이렇게 크냐? 아이고. 이건 뭐야?
물.
먹는 물?
거기서 가져와도 돼. 물 먹을래?
어. 아, 나, 나 빵 먹을래, 빵.
어?
어.
다 내가 가져와야 되나?
어, 가져오세요. 오. 이렇게 빵이 있습니다. 뭐 몇 개 먹어도 상관없나 봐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건 파스타네?
물 맛없어.
맛 없어?
봐봐.
맛있다.
그래?
어. 이건 뭐야?
이거?
요거트야? 어, 약간 아이란 같은데?
어.
평소에 뭐 먹어? 나가서 먹어?
아니, 여기서 먹어.
여...
별로라도 돈을 아껴야지.
아, 별로라도 돈 아껴야 되니까 여기서 먹어?
이거 섞어서 먹어, 그냥.
이거 섞어서 먹어. 뭐 상대적으로 먹을만 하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아무 맛도 안 나고 뭐 한 끼 먹어도 뭐 배는 찰 정도? 싹 다 먹었네.
어.
<laughs> Good? 야, 이거 나오자마자 바로 식구땡 하는 거네. <laughs> 여기 바로 엘지에스 대학교 학생 식당입니다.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뒤, 뒤에 찍어도 되나? 옷?
아, 무슨 책인데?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 학년이랑 이 학년은 일단 한국어를 배워. 이제 한국어 배우고 이제 삼 학년, 사 학년 되면은 문학, 이제 한자어 막 그런 거 배우기 시작해.
한국어? 어. 아, 한자어까지 조금 더 나아가는 거구나.
어, 그치, 그치.
확실하게 삼, 사 학년이 더 어려운 거 배우네?
엄청 어렵지.
음. 어, 뭐야. 야. 책 좀 읽어. 어? 공부 좀 해, 공부 좀. 근데 좀 옛날 책들이 많다.
그래도 이 먼 타국에서 이렇게 한국 책들이 있으니까 신기하네요. 아, 뒤에 그냥 쭈르륵 앉으면 돼?
응.
쭈르륵.
오케이.
가만. 그럼 방금 만난 친구가 제일 친한 친구? 야, 근데 치, 친구분도 너무 잘하시는데? 한국어?
어, 정말 잘해.
아, 혹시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그냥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만 해. 안녕하세요. 저는 하린이라고 합니다.
하린? 한국 이름은 하린 씨예요? 하린 씨. 맨날 수업 안 하고 이렇게 핸드폰만 하시는 거죠?
네.
뭐 다, 다 안다 이겁니까? 뭐 수업 들을 필요도 없다 이거예요?
네. <laughs>
네? <laughs> 여러분 장난입니다.
네, 장난이에요. 잘 듣고 있습니다. 진짜. <laughs> 아니, 영상보다 훨씬 어려 보인다고 하는 거야.
아, 영상보다? 아, 영상에서 너무 못 나와.
어, 나도 그래.
실물이 나아요?
실물 너 좋아.
실물이 나아요?
음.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이 오해하실까봐. <laughs> 같이, 같이 아주대 가는 거죠?
음.
축하해요. 근데 확실히 먼 타지에서 친한 친구 있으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이거는 학교 교재인 거지?
음. 잘했다, 진짜.
공부 열심히 하세요. 저는 청강하겠습니다. 열심히.
네, 감사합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데니 김입니다. 서울 여기저기를 구경했어요.
서울에 친구가 있으세요?
없어요. 그런데 서울에 친척이 있어서. 안녕히 계세요.
일과 듣고 말하기.
Buhada aramak ve bulmak anlamlarına geliyor demiştik. Ev bulmuş, kendine ev ayarlamış ve Seul'de.
Yazsaydım yüksek ihtimal.
Ha, ikiniz B'de de gidebilirdiniz.
Evet hocam ben gide- gidebilirdim de bilerek yazmadım.
Hmm.
Ayrıca bakalım nasıl olacak.
명지대학 서울에 있죠?
어, 네네.
음. 몇 학년이세요?
지금 이제 사 학년이에요.
사 학년.
네, 사 학년인데 이제 휴학하고 나왔어요.
음, 전공은 교통 뭐?
근데 교통공학이에요.
교통공학.
네, 교통공학. <laughs> 제가 알기로 네, 터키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네.
음, 그죠?
저 수업, 수업 듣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드립니다. <laughs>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공부할 거예요.
저는 터키에서 이 년 동안 한국어와
서울 여기저기를 구경했어요.
서울 여기저기를 구경했어요.
Boşluklara bir bakalım. Ama uçağa kadar devam edeceğiz normalde.
끝? 수업 끝?
음.
네. 어, 이거 가시면 오늘 이렇게 초대해줘서 고맙습니다. 학교 소개도 시켜주시고. 내가 진짜 터키인 친구 없었으면 못 올 그러고 했잖아. 그러니까 영상 찍는 거 도와주셔서 고맙고요. 저녁 먹으러 갑시다.
근데 여기 가자.
여기? 괜찮은데?
응.
이거 건물이 다 그거야?
어.
와우. 여러 개 시켜서 먹자, 여러 개. 이거랑 뭐 이름 뭐라고?
야, 라마.
얄라마.
어.
얄라마. 이렇게 먹는 거야?
응. 그냥 난 잘라서 먹을 거고, 일단.
음, 맛있다.
소고기지, 그냥.
음, 이건 무슨 고기야?
어, 소고기.
아, 소고기야? 맛있게 드셨나요? 괜찮습니까? 나도 고마워. 소개시켜줘가지고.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자,
Yes.
오늘도 이제 엔딩을 찍을 겁니다. 오늘도 저희 다니 덕분에 카이세리라는 도시까지 와가지고 학교 구경 정말 잘했고요. 어, 일단 둘 다 아주대 교환학생 합격한 거 축하드리고 공부 열심히 해서 꼭 하고 싶은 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
유맥주도 대박 나기를. 아, 대박 나기를.
어, 유명주 대박. 화이팅! 화이팅!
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려요.
음, 재밌게 봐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laughs> 오늘 즐거웠어. 고마웠어.
안녕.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빠잉.
공부 열심히 하고 축하해.
고마워요.
<laughs> Günaydın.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네요.
나섰어.
어, 이
<laughs> 저도 저도 여기 온다고 좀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오, 말해봐.
어, five four four.
Okay, business casual.
아, yes, it's right. 일로 와.
안아주게?
그래, 일로 와. 아이고, 고맙습니다.
저도 고마워요.
여행 도와주고, 응? 가족이 되어주셔서 <laughs> 고맙습니다. 응?
어머.